책 권하는 사람 고부장입니다. 2011년 1월 중동 아덴만을 항해하던 3호 주얼리호가 소말리아 해적들에게 납치를 당하게 됩니다. 인근에 있던 최영함이 추적해서 해적들을 진압하고 우리 선원들을 구출해냅니다. 이 과정에서 의도적으로 배를 지연시켰던 석해균 선장이 해적들이 쏜 총탄에 맞아서 6발이 몸을 관통당하는 중상을 입습니다. 이 석해균 선장은 당시에 왕립 술탄 카부스 병원에서 위급한 상황만 겨우 넘기고 간신히 숨만 붙어 놓았던 처지라 목숨이 시시각각 위태로웠습니다. 국민들은 정부에 석해균 선장을 살려서 고국으로 데려오라 이렇게 요구를 했고요. 정부는 이국종에게 석선장을 살려서 한국으로 데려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국종이 현장으로 갑니다. 현장에 간 이국종은 결단을 해야 했습니다. 현지에서 죽음을 기다리느냐, 위험하더라도 한국으로 이송하느냐. 그런데 죽어가고 있던 석선장의 목숨을 붙여서 한국으로 데려가려면 에어 앰뷸런스가 필요했습니다. 앰뷸런스 시설이 된 비행기죠. 문제는 에어 앰뷸런스의 사용료였습니다. 4억 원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4억 원이란 돈을 정부도 공관도 해운회사도 그리고 이국종이 속해져 있던 아주대 병원도 아무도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에어 앰뷸런스가 그냥 놀고 있지 않습니다. 그때그때 사건이 나거나 그러면은 여기저기 막 불려다니는 거죠. 마지막 잡은 에어 앰뷸런스가 이제 우리는 다른 데로 가요 라고 하기 직전에 이국종이 서명을 합니다. 내가 책임지겠다. 그래서 에어 앰뷸런스를 잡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한국에도 에어 앰뷸런스로 사용할 수 있는 챌린저 604급 또는 그 이상의 비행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국종은 그 비행기를 왜 사용하지 않는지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대통령을 비롯해서 전 국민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항이지만 정작 책임을 져야 할 최종적인 단계에서는 아무도 책임지지 않으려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제일 말단에 있는 의료진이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은 참으로 납득하기 어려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쭉 써놓은 것이 바로 이 책입니다. 이국종이 쓴 골든아워란 책입니다. 생과 사의 경계, 중증외상센터의 기록, 2002년에서 2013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골든아워는 그거죠. 사람을 살리기 위한 마지노선, 마지노 시간을 얘기하는 거죠. 에어 앰뷸런스가 중동에서 떠서 아주대 병원까지 가려면 출입국 절차도 밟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당사국 간의 협조도 좀 필요하고 또 공항과 아주대 병원 간을 좀 이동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동해야 할 교통편도 수배를 해야 되고 수술 준비도 해야 되고 해결해야 될 절차는 차고 넘쳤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원활히 아무것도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느냐? 당시 청와대 정무수석이 나서서 교통 상황을 정리해야지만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 부재로 인한 혼란과 고통은 누구한테 갔느냐? 이국종을 비롯한 의료진에게 갔습니다. 이 책에서 이국종은 중증 외상 환자들이 겪는 참혹한 고통과 죽어가는 환자들을 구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의사, 간호사, 응급구조사, 의료기사, 그리고 소방대원들의 외로운 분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외상센터에 오는 환자들은 주로 버스나 택시를 운전하거나 오토바이 배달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또 공장이나 건설 현장에서 위험한 일을 하는 노동자들이 많았습니다. 이국종이 볼 때 더 위험한 일일수록 계약직이거나 하청 노동자들이 많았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위험은 부상을 부르고 부상은 생명을 앗아가지만 위험도와 돈벌이가 비례하지 않았습니다. 중증 외상 환자를 고난이도 수술을 해도 의료 수가는 일반 정규 수술보다 낮았습니다. 그래서 늘 만성적인 적자에 허덕였습니다. 이국종은 자기의 처지나 환자의 사정이 크게 다르지 않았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국종은 중증 외상센터를 운영하면서 아주대병원에 큰 빚을 떠안겼습니다. 이국종은 이렇게 회고합니다. 나는 숨 쉬듯 수술했고 또 수술했다. 몸에 피가 너무 많이 젖으면 샤워실에 처박혀 피가 다 씻겨나갈 때까지 멍하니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 환자들은 밀물 때면 들이닥치는 파도와 같았다. 밤은 환자들의 비명으로 울렸다. 그들은 부서진 뼈와 짓이겨진 살들 사이에서 죽어나갔고 나는 좀처럼 핏물에서 헤어나오지 못했다고 적고 있습니다. 사지가 으깨지고 장기가 부서져서 의식을 잃고 병원으로 실려온 환자들은 외상외과적 수술과 집중치료를 받아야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한 번의 수술을 끝나지 않습니다. 필요한 생명유지장치와 약품의 수는 굉장히 많죠. 그런데 건강보험공단에서는 일반 환자에 맞춰서 진료비를 지급했습니다. 당연히 적자가 날 수밖에 없죠. 투입된 비용에 비해서 턱없이 모자란 진료비만 지급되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심각한 손실이 늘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초대형 병원에서는 중증 외상 환자를 수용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환자가 많이 올수록 병원이 적자가 나기죠. 반면에 환자 부족에 시달리는 준종합병원 이런 데서는 이제 환자가 부족하다 보니까는 이런 부담을 안고서라도 교통사고나 추락사고 이런 사고로 발생한 중증 외상 환자들을 유치하려고 애썼습니다. 이것이 현실이었습니다. 이국종이 운영했던 외상센터는 운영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중증 외상 환자는 중환자실에서 집중 치료를 받아 살 수 있는데 중환자실에 환자가 입원하는 순간부터 병원에서는 하루하루 적자가 늘어났고 또 보험심사평가원, 줄여서 심평원이라고 얘기하는 이 기관에서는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인정받지 못하면 돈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또 하나 어려운 점은 앰뷸런스 차는 달릴 때 진동이 심해서 치료는커녕 의료진조차 몸을 가누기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상센터 전문 의료진은 전용 헬리콥터를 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환자 이송 시간은 평균 4시간인데 이 4시간은 미국과 비교하면 2차 세계대전 당시의 미군의 수송 시간과 같다는 거예요. 다시 다른 말로 표현하면 21세기 한국의 의료 현실은 80년 전의 미군의 현실과 똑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보건복지부의 닥터 헬기라는 게 있습니다. 밤에도 뜰 수 있는 헬기죠. 그런데 허가를 받지 못해서 야간에는 뜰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소방 헬기를 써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병원 주위에 있는 아파트 상가의 사람들로부터 민원이 빗발치면 이마저도 마음대로 쓸 수 없었습니다. 헬기가 가서 사람을 데리고 와야만 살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하면 그 사고가 난 사람은 죽는 거예요. 이런 어려움을 겪으면서 응급외상센터를 운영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응급외상센터에 있는 의료진은 이런 불가능한 일정 속에서, 이런 불가능한 당직 일정 속에서도 헬기를 타야 했습니다. 극심한 악조건 속에서 일했지만 아무한테도 환영받거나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습니다. 외상외과가 제대로 운영되기 위한 시스템이 아직 갖춰지지 못한 한국 사회에서는 팀원들이 온갖 고통과 불이익을 몸으로 감내해야 했다. 이렇게 회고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 굉장히 많은 분량의 책에서는 한국 의료 현실을 비판하기도 하고 한탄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국종의 글은 짧고 강합니다. 형용사나 부사 등 사실을 꾸미는 단어는 거의 쓰지 않았습니다. 이국종이 서문에 이렇게 썼습니다. 자기가 글쓰기의 본보기로 김훈의 글을 표본으로 삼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두꺼운 책에서 쭉 읽어 나가면 김훈이 쓴 듯한 착각마저 들 정도로 김훈의 글과 호흡과 문장이 대단히 흡사합니다. 주위의 시기와 질시, 비협조 속에서도 묵묵히 생명을 살리는 칼을 든 칼잡이 이국종에게서 칼의 노래에서 선조로부터 견제와 질시를 받으면서도 왜구를 격파해 나갔던 이순신의 비장함과 처연함이 느껴졌습니다. 이국종의 고민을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책에 주는 별점은 3입니다.